<laughs> 똥꼬발랄 슈슈! 친구들 안녕! 슈슈예요. 오늘은 슈슈가 곤충체험학습장에 놀러왔어요. 슈슈가 곤충에 대해서 더 배워보고 싶어서 아주 특별한 선생님을 찾아왔는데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슝슝슝! 우와, 여기 진짜 크다! 세상에 나비가 몇 마리야! 친구들 이거 다 보여요? 이게 전부 다 나비예요. 오, 슈슈도 나비처럼. 오, 나비들이 진짜 많으니까 너무 신기해요. 오, 여기는 세 개의 나비래요. 아니, 근데 나비가 진짜 이렇게 커요? 어머, 세상에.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보니까 어머, 너무 예뻐. 여기 이렇게 노랗게 나비들이 슈슈한테 하트를 날리고 있어요. 음, 저도 나비가 너무너무 좋아요. 오, 그리고 이쪽에는 헉! 우와, 이 장수풍뎅이. 이 친구들은 필리핀에 사는 장수풍뎅이고 사슴벌레래요. 우와! 그리고 여기는 어, 태국에 사는 장수풍뎅이. 헉, 그리고 이 친구들 비단벌레. 완전 똥파리처럼 <laughs> 색깔이 신기하네요. 오늘 슈슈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가야겠어요. 친구들! 어, 이 친구는 이렇게 뿔이 있는 거 보니까 사슴벌레 친구인가 봐요. 어머, 친구야, 안녕? 이 친구들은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하고 만져볼 수 있는 친구라는데 <laughs> 슈슈가 조금 만지기 너무 무서운데 혹시 친구 이거 보여줄 수 있어요? 어떻게 만지면 돼요? 우와, 안 무서워요? 우와, 너무 용감하다. 예뻐요? 사슴벌레 좋아해요? 우와! <laughs> 우와, 너무 멋있다. 어, 슈슈는 드는 것까진 못할 것 같고 만지기 도전해볼게요. 화이팅! 예쁘다, 예쁘다. 오, 오, 아니 이 친구들이 우와, 진짜 딱딱하고 아주 예쁘다. 안녕, 반가워요. 어, 슈슈 이제 용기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기 안에 아주 아기자기 귀여운 동물 친구들이 살고 있대요. 친구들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똥꼬발랄 슈슈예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이곳은 어떤 공간인가요?
예, 여기는 이제 저희 박물관에서 이제 살아있는 동물 친구들이랑 파충류 친구들을 이제 사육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아, 그럼 다 살아있는 친구들만 여기 있는 거예요?
예, 여기는 밖에 있는 친구들이랑 다르게 다 살아있는 친구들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우와, 슈슈 너무 다 구경해보고 싶어요. 어, 이거, 이 친구들 고슴도치 맞아요?
예, 이 친구들은 이제 고슴도치 친구들이고요. 이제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위에는 가시가 있어서 만지실 때 좀 찔릴 수가 있어요.
아,
네, 일단 배 부분 한번 만져보실게요.
아, 배부분데? 아, 너무 귀여워요. 어떡해. 슈슈 손 위에서 이렇게 꾹꾹 해주고 있어요. 우와. 위에는 이렇게 날카로운 가시가 있어서 되게 뾰족뾰족 아플 줄 알았는데 밑에는 완전 푹신해요. 슈슈 배 같아요, 그냥. 근데 더 털이 많아서 따뜻하고 아주 마시멜로 같은 느낌이 들어요. <gasps> 우와, 친구 반가워요. 아, 엄청 크다.
이구아나 친구입니다.
우와, 신기해. 여기 밑에도 뭐가 막 있네요.
요거는 이제 이 친구들이 싸울 때 쓰는 이제 자기 나 세다라고 표현할 때 주로 이렇게 펼쳐지면서 고개를 흔드는 거고요.
네. 아, 진짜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많이 순한 친구들이죠.
순해요.
좀
아, 그렇게 예뻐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만지면서?
여기 이제 머리 쪽을 만져주시면은 눈을 감아요, 이 친구들이.
네. 아, 그렇네. 귀여워. 좋아하는 뜻인가요? 아니면은
편안한 거죠. 이제 자기는 이제 편하다.
아, <laughs> 혼자 문 열고 있어.
친구 같은 경우는 prairie dog이라는 친구인데요.
아, prairie dog.
이 친구가 왜 마스코트 겸 사고뭉치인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혼자 구석을 가서 먼지를 뒤집어 쓰고 나오거나 아니면 뭐를 물고 오거나 그런 친구이고요.
아, 귀여워. 아, 그래요? 진짜 강아지 같네요?
거기다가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laughs> 계속 만져달라고.
진짜 좋아하는구나. 아,
여기 코딱지도 많이 끼고
코딱지까지 직접 이렇게 <laughs> 제거를 해주시는.
이제 자,
<laughs> 친구야, 이제 우리 인사할 시간이래. 너무 귀엽다. <laughs> 지금 계속 열어달라고 창문을 막 긁고 있어요. Prairie dog 안녕. 다음에 또 만나.
네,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또 이구아나 친구가 또 있죠?
<laughs> 아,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 맨 첫 번째로 들어온 이구아나인데요.
어.
이름은 첫째입니다.
이름은 첫째.
<laughs> 이름은 첫째이고요.
<laughs> 귀여워.
반 이상은 저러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지금 나무에 어떻게 있는지 알아요, 친구들? 나무에 세상 다 살았다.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아무래도 이 친구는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laughs>
할아버지 이구아나셨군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bearded dragon이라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이제 대중적으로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키우시는 종이에요.
아, 네. 아, 되게 오돌토돌 오돌토돌 토돌토돌 오돌토돌 오돌토돌해요.
아까,
자갈판을 만지는 것 같아요.
아까 만지셨던 이구아나랑은 좀 다른 느낌이실 거예요.
완전 다르네요. 이렇게 스파이크 형식으로 약간 돼 있는 것 같아요. 아프진 않아요. 신기하다. 되게 건조해요. 그리고 <laughs> 되게 수분이 일도 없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좀 더운 지방, 더운 쪽에 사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킹 스네이크라는 친구인데요.
<laughs> 아,
커서 킹이 아니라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배고프면 동족도 잡아먹는 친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킹 스네이크라고 부르는 친구이고요.
무섭다. 근데 물을 이렇게 먹나요? 이렇게 두면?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장수를 해서 먹어요. 그래서 그냥 입만 뻐끔뻐끔거린다고 생각하시면 안 편하실 거예요.
아, 음, 아, 이렇게 먹으면은 <laughs> 저절로 물이 들어가고. 아, 신기하다. 어, 지금 물 속에 들어갔어요. 와, 신기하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 매장에서 제일 큰 뱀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스크럽 파이톤이라는 친구인데 성격이 많이 안 좋아요. <laughs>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옆에서 이렇게 치면은 따라올 정도로 성격이 많이 안 좋은 친구이고요.
그렇구나. 파이트, 파이트. 그렇네요.
저희 매장에서 저를 제일 물고 싶어하는 친구이기도 해요.
아, <laughs> 왜죠? 밥 많이 주시고 잘 주실 텐데.
이상하게 저를 많이 싫어하는 친구이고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선생님 아까 여기 귀여운 아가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귀여운 아가들은 어디 있나요?
아, 귀여운 친구들, 귀여운 친구들은 저희 매장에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좀 저를 따라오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주 자는 게 귀여운 친구들이 있어요.
아,
보시면은 이제 네, 이 친구들은 이제 정글리안이라는 친구이고요.
햄스터인가요?
이 친구는 펄이라는 푸딩류.
아,
이 친구들은 살찌면은 이게 포동포동해져요. 근데 거기서 누르면은 진짜 푸딩처럼 짜부되는 <laughs> 것처럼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푸딩으로 만들고요.
와, 진짜 신기하다. 푸딩 같은, 같다는 동물은 처음 들어봐요. 헉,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laughs> 밑에 보시면은 이 친구들이 한 두 배 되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영화 라따뚜이에 나오는 친구들과 비슷한 친구들인데요.
오, 친구들 디즈니 라따뚜이 알아요? 그 실사판을 지금 만날 수 있대요. 집에서 나오고 있어. 대박. 진짜 라따뚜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세상에. 얘네가 그 천재 쥐들이잖아요. 요리 막 할 줄 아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신 것처럼 한 두세 배가량 차이 나는 친구들이고요.
진짜 두 배다.
아주 귀여운 종이에요.
코가 막 계속 분홍색 코가 움직이고, 아, 궁뎅이 봐, 귀여워. 어, 생각보다 무거워요. 이 친구는 되게 무겁네요? 엉덩이 부분이 특히 굉장히 무겁게 느껴집니다.
슈슈를 이렇게 이렇게 마중 나와 있어요. 그리고 계속 코를 열심히 움직이고 슈슈랑 뽀뽀하려는 것 같아요. 음, 사랑해요. 선생님, 그러면은 이제 동물들은 다 봤으니까 슈슈가 곤충에 대해서도 조금 더 알아보고 싶은데 그걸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네, 같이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같이 슝슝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슝슝!
슝슝!
뿅!
뿅!
여기 선생님하고 곤충 박물관 같은 곳에 도착을 했어요. 아니, 아, 선생님! 얘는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건조표본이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곤충의 이제 살아있을 때의 모습을 건조표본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헤라클레스 장수 유충으로 나와 있는데요. 안에 액체가 있는 친구들 액침표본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안에 알코올을 이용해서 이 친구의 부패를 이제 썩는 거를 막는 용도로 쓰이는 거고요.
원래 이런 약간 노란 색깔인가요?
이 노란색 같은 경우는 이 친구의 안에서 이제 물이 나와서 색깔이 변한 거고요.
아, 나오는
원래는 투명색입니다.
되게 불어 있는 것 같은데 원래 이런 상태였나요? 아니면 이거 물에, 물 때문에 약간 더 불은 건가요?
원래 큰 친구들입니다.
아,
헤라클레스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도 힘이 좋고 크기가 큰 친구들이라서. 네, 이제 앞으로 이동하시다 보시면은 이 친구들은 몰포나비라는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모든 몰포나비 친구들이 다 색이 화려합니다.
이거 보여요? 이거 약간 얘네가 반짝거리거든요? 이게 빛이 이렇게 반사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애들이 빛을 뿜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인위적으로 만든 건가 아니면 원래 얘네가 살아있을 때도 이런가요?
원래 기존 색상이고요. 나비는 죽어서도 자기의 색상을 갖고 죽습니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짱이다. <laughs>
이쪽으로 이동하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세 개의 장수풍뎅이들이고요. 아까 보셨던 애벌레 있잖아요. 애벌레의 다 큰 친구가 여기 보이시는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친구이고요.
알코올 안에 들어있다고 한 애벌레 상태가 엄청, 슈슈가 말했잖아요. 엄청 두껍고 퉁퉁했단 말이죠. 뚱뚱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좀 조그매가지고 에게? 이랬거든요. 어쩐지 원래는 이것보다 조금 더 크대요. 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악테온 장수풍뎅이라는 친구는 이 곤충 중에서 제일 무겁습니다.
무게가 무거우면 얼마나 무겁나요?
성충이 거의 일 킬로그램 좀 안 되게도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애벌레 때.
진짜 무겁구나. 진짜 신기해요. 악테온 장수풍뎅이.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에 서식하고 있는 멸종위기 곤충인들인데요. 이 친구들이 이제 보이시면은 장수하늘소, 비단벌레, 수염풍뎅이, 물장군, 붉은점 모시나비, 산굴뚝 나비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복원, 복원 사업이 진행 중이에요.
아,
예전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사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친구고요.
엄청,
거의 팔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천연 기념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친구이고요. 나머지는 환경보호 이 급에 지금 속해 있는 친구들입니다.
아, 그래서 슈슈가 이 친구밖에 못 들어봤나 봐요.
거의 비단벌레 같은 경우는 옛날에 조선시대 때부터 장식용, 이제 높은 사람들 장식용으로 많이 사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멸종위기가 된 걸 수도 있고요.
<laughs> 아, 아. 슈슈가 아까 비단벌레가 똥파리 같다 그랬는데 그거를 옛날에는 장신구로 썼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하고 이렇게 곤충박물관도 보고 귀여운 동물들이랑도 놀아봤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 꼭 한번 놀러 오세요. 우리 아주 멋있는 선생님도 계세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똥꼬발랄 슈슈.
똥꼬발랄 슈슈.
안녕!